안녕하세요, 주상전하TV입니다. 이번 영상은 저번에 촬영했던 부산 스피크이지바 TBR에서 진행을 합니다. 오늘 촬영할 제품은 바로 여름의 꽃 맥주입니다. 근데 그냥 맥주가 아니죠. 요즘 가장 핫한 이템, 바로 요 아사히 슈퍼드라이 생맥주 캔입니다. 이게 진짜 진짜 인기라서 말이죠. 사실 저번에 처음 들어왔을 때는 저도 못 구했어요. 이번에 다시 입고된다고 해가지고 어떻게 열심히 발품을 판 결과 이번에 어찌어찌 좀 구할 수 있었습니다. 위스키만 대란일 줄 알았는데 이렇게 맥주까지 품귀 현상이 생기는 걸 보니까 진짜 요즘 술 마시는 게 정말 쉽지가 않습니다. 대망의 아사히 슈퍼드라이 생맥주 캔, 이름 되게 길어요. 이 제품 도대체 어떤 제품이길래 이렇게 인기가 높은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자, 우선 아사히 슈퍼드라이, 이 제품은요, 아사히를 먹여 살리고 다시 일으킨 그런 제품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80년대 초에 부도 위기까지 몰렸던 이 아사히를 다시 1위 기업으로 끌어올린 그런 효자 상품입니다. 제품명에 있는 이 드라이 맥주라는 게 맥주의 타입 중에 하나인데요. 일본에서 시작돼서 오히려 세계로 퍼져나간 일본 스타일의 맥주입니다. 기존의 맛이 짙은 그런 맥주랑은 다르게 청량하면서도 되게 깔끔한 타입의 맥주입니다. 세계적인 스타 셰프인 고든 램지가 드라이 맥주는 맛이 강하지 않다라는 이 부분을 두고 굉장히 높은 평가를 준 이력이 있어요. 무슨 말이냐면 음식과 함께 곁들이는 데 있어서 강점을 가진, 반주로 곁들일 때 훌륭한 역할을 한다는 그런 내용이라고 합니다. 맛이 맑고요, 깨끗하고 청량감이 강하면서 신맛이 좀 있다는 게 그 특징이에요. 드라이 맥주라는 것 자체가 일반 맥주에 비해서 제조 시에 그 보리, 맥아의 함량을 줄이고요, 맛이 옅게 표현되는 그런 전분의 비율을 높이고 발효 후에 잔존물이 최소로 남도록 그렇게 공정을 잡는다고 해요. 그러다 보니까 일반 맥주랑 비교하면 조금 더 깔끔하면서도 그런 맑은 맛이 난다고 합니다. 근데 이게 맛이 일반 맥주랑은 조금 다른 면이 있다가 보니까 짙은 느낌의 그런 맥주를 좋아하시는 일반 애호가들한테는 진짜로 거의 악평에 가까운 그런 평가를 좀 받고 있다고도 해요. 여튼 뭐 저는 이거 좋아합니다. 저는 슈퍼드라이 되게 좋아해요. 여튼 이 아사히 슈퍼드라이 제품이 조금 더 업그레이드 돼서 밖에서도 마치 생맥주를 마시는 듯한 그런 기분을 느낄 수 있도록 만들어진 제품이 바로 이 아사히 슈퍼드라이 생맥주 캔, 이 제품입니다. 뭐 당연하게도 일본에서는 진즉부터 이슈가 되고 있었고요. 일본 여행 시에는 뭐 좀 사와 달라거나 아니면 일본 가서 한번 꼭 마셔봐라, 그런 여행 필수품 같이 여겨지던 그런 제품이에요. 아까 말씀드린 바와 같이 한국에서 출시되자마자 전량이 판매가 되는 그런 어마어마한 인기로 한동안은 모습을 볼 수가 없었는데 이번에 다시 입고가 됐습니다. 요 캔을 한번 살펴보면요, 뚜껑이 꼭 참치 캔처럼 생겼어요. 오픈하는 방식도 참치 캔처럼 이렇게 따는 방식이라고 합니다. 아사히 홍보 영상 내용에 의하면요, 냉장 보관 6시간 이후에 음용할 것, 거품이 풍부하게 나도록 하고 싶으면 캔을 이렇게 감싸줄 것, 이런 팁이 있어요. 다른 분들이 오픈 영상이라던가 이런 걸 올린 거를 봤는데 다들 오픈하는 게 생각보다 좀 어렵다 라고 하시더라고요. 거품이 오픈하는 그 중간에 그냥 계속 올라와 가지고 힘들다 그런 분들이 계셨는데 최대한 차갑게, 최대한 차갑게 캔을 유지를 하고요. 오픈할 때도 이 캔 몸통을 이렇게 잡지는 게 아니라 이 위로 해서 탁 따라, 이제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몸통을 꽉 붙잡고 있는 것 때문에 거품이 더 세차게 올라온다고 해요. 근데 뭐 사실 제가 보기에 이 제품은 이제 거품이 이제 확 나오는 그런 맛에 또 마시는 게 아닐까 싶은데 저도 한번 오픈해서 마셔보겠습니다. 저도 이거를 직접 다뤄보는 게 또 처음이라서 조금 긴장이 됩니다. 바로 오픈 도전합니다. 양손으로 감싸면 거품이 더 풍부하게 나온다는데 한번 해볼게요. 이거 갬성이네. 이거 인기 있을만 합니다. 아, 이거 재밌다. 이게 캔 입구 쪽이 좀 날카롭진 않을까 했는데 생각보다는 마감 처리가 되게 잘 돼 있어요. 위험하게 느껴지는 그런 날카로움은 없고요. 안전하게 잘 마감이 된 느낌입니다. 이런 부분이 잘 안 되어 있으면 마시기에 좀 위험해서 부담스러울 수 있을 것 같은데 되게 잘 되어 있네요. 이게 대기업의 힘인 것 같습니다. 이제 맛을 한번 볼게요. 일반 아사히 슈퍼드라이 캔이랑 어떤 차이점이 있는지 한번 맛을 보겠습니다. 맛은 거품이 좀 풍부하다 보니까 한 번에 쭉 들이키고 나면 많이 부드러워요. 일반 슈퍼드라이 캔에 비교하면 조금 더 부드럽습니다. 뭐 같은 제품이다 보니까 느낌은 뭐 대체로 비슷한 것 같아요. 깔끔하면서 뭐 맑고 굉장히 좋습니다. 생맥주랑 완전히 같은 느낌은 아닌데 한 70에서 80%는 되는 것 같아요. 그 기네스 생맥주를 마셔보는 거랑 기네스 캔 머신을 사용해서 마시는 거랑 그 정도의 차이인 것 같아요. 마셔보면 느낌이 딱 옵니다, 이거. 자, 이렇게 아사히 슈퍼드라이 생맥주 캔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봤는데요. 오늘의 총평! 생맥주 캔 이 제품 재밌다. 놀러가서 신나고 재밌게 맥주를 마신다 라는 그런 부분에 딱 어울리는 그런 재미를 가진 제품인 것 같아요. 감성도 있고요, 맛도 좋고 재미도 있고 이런 삼박자를 잘 갖췄어요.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번에도 좋은 제품, 재밌는 제품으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주상전하TV였습니다.